구독도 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일몰이 끝나기 전에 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일몰이 아름답게 그지없네요. 아, 그런데 제가 바라는 그림이 안타깝게 안 나왔어요. 하늘이 완전 노을빛으로 물들어야 되는데 오늘은 하늘빛으로, 아니 노을빛으로 물들지가 않았네요. 어, 종이 날아간다. 아, 효과 다른 거 해볼까요? 팝 컬러, 포스터와 레트로 효과. 레트로 효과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여기가 바로 제가 사는 동네입니다. 아, 일몰이 끝나기 전에 도착해서 다행이다. 오늘도 하루가 가는구나. 제가 항상 이렇게 올라올 때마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여기 핵폭탄, <laughs> 핵폭탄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항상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그 영화 때문이구나. 제가 어렸을 때 터미네이터 영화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아, 그리고 제 카메라가 성능이 워낙 좋아서 이렇게 도촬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laughs> 신고당하면 제 유튜버 인생 잣되니까 이렇게 확대해서 사진 촬영은 하지 않겠습니다. 오, 종이가 떨어진다. 자, 종이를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이를 떨어뜨리면 환경 문제가 심각해져. 어.
아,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등산하는 사람은 저 포함해서 얼마 없을 거예요. 지금 뭐라고 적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세음 보살. 음, 아니다. 옆에 하나 더 적혀 있다. 아, 관세음 보살. 관세음 보살이라고 적혀 있네요. 근데 뭐 어쩌라고. 여기 또 뭐라 적혀 있다. 이름 적어 놓은 것 같은데? 아, 내가 알 바야. 아, 여러분. 이제 이렇게 노을이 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지나갔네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올라오니까 기분 좋네. 지금 일몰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내려가면 어두울 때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몰골이 말이 아니라서 제 얼굴은 못 보여드리겠네요. 저 완전 땀범벅이야, 땀범벅. 아, 와, 진짜. 여기서 어떤 사람은 막 용감해지려고 또는 도전, 도전 정신이 워낙 강해서 이런 바위 쪽에 매달아서 막 사진 찍잖아. 잠자리가 지금 엄청 많이 있고 매미 소리도 나고. 어, 이제 저쪽에는 뭔지 모르지만 불빛이 들어오고 있네. 자, 효과를 이제 사용해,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팝아트 효과 한번 사용해볼까? 이건 색깔을 강조하는 건데, 이렇게 초록 색깔, 바위 색깔, 색깔들을 진하게 보여주는 효과입니다. 효과 없으면 이렇게 되죠. 와, 지금 시청자분들 모르시겠지만 저 낭떠러지 지금 바로 앞에 서 있어. 지금 한 발짝만 내 진짜 잘못 디디면 이 앞에 그냥 떨어져서 죽는 거야. 그래서 무모한 짓은 하지 않겠습니다. 무서워라. 그러고 보니까 야방이 제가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네요. 제 휴대폰과 가방. 지금 제 옷은 이렇게 땀으로 적셔 있습니다.
자, 자 그럼 이것으로 끝내도록 할게요. 다들 내일 하루도 파이팅!
구독도 해주세요.